지금 이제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 약간 주춤하고 있긴 한데 이 사람 사야 돼요? 아니면 기다려야 돼요?
이제 교수님하고 저하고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항상
예.
같은데요, 생각은? 맞다고 봐요. 능력이 되는 선에서 가야지. 그건 무리할 필요가 절대 없고.
고가주택의 어떤 기준 가격을 지금 어느 정도로 보면 돼요?
최근에 막 신고가 나오고 급등했던 곳들 있잖아요. 음. 집값 상승을 주도했던
대충 하면 수준이 고가로 되는 조금 상황이 돼버린 거죠, 지금.
그들만의 초하이엔드는 그런 시장이 존재하고 원베일리 이거는 사실 그런 시장에 비하면 그쪽에 비하면 이건 또 서민 아파트지.
약간, 어. 이게 원하시는 데 주로 엘리트 요쪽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아이, 그러시면 안 되죠.
<laughs>
어, 저희 집은 압구정 팔십 평에 살아요. 태어나서 삼십사 평 아파트를 처음 본 거야.
어머.
자기 친구들도 다 그렇게 사니까.
어머, 어머.
뭘 다야, 거기 팔십 평 몇 프로 된다고.
어.
약간 오버하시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주 젊을 때 정말 부자들을 그때 본 거예요.
네네네. 아, 아.
그렇지.
왜 자꾸 기자님들은 압구정 강남을 자꾸 뉴스에 낼까?
음.
자기들 세계가 아닌데.
음. 자, 그럼 그 본인이 질문하셔야 될 걸 막 재미있게 듣느라고 뭐 사실 이제 여기 진행,
뭐, 어, 다 까먹었어. 제가,
아, 진짜요?
그냥 궁금한 거 막 해요.
진행의 입장에서 오셨는데 뭐 있었어요?
그냥
어, 그냥.
그러면 제가,
뭐 대본이 뭐 필요해.
어.
저는 야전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야전이요?
음, 음.
저는 이제 어, 실전
실전에 있지, 실전에.
아, 필드, 필드.
어, 필드에 사는데,
아.
음.
요즘에 앞으로 지어질 삼십 평대 아파트는요, 삼십사 평,
네. 삼.
음.
팔십사 타입,
네, 국평, 국민형, 국민평형.
음, 전용 팔사.
실면적이 사십삼 평이 넘어가요. 요
아, 나올 수 있죠. 예.
발코니 확장하면?
실질적으로 예, 삼 면 개발하고, 그러니까,
네.
사십 평 나올 수 있죠.
어, 그래서 그거를 오 세대라고, <laughs> 오 세대 아파트라고 그냥 임의대로 지정을 했는데, 그런 시대가 오면 또 아파트를 자극시키지 않을까.
음.
압구정 아파트가 그렇게 상승했던 거는 재건축도 안 했는데 조합원들이 그거를 본 거예요. 삼십 평대 아파트가 실사용 면적이 오십 평에 가까우니까.
음. 요즘 잘 나오니까.
예.
어.
그러니까 그런 게 또, 또 자극을 시키지 않을까. 그게 좀 걱정스럽긴 해요. 그런 의견이 어떤.
그래서 뭐가 걱정스러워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거구나. 그러니까 더.
그러니까 그런 게 또 이제 폭등.
근데
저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음, 음,
또 시장의 기능이 있잖아요. 압구정에 베팅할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고 안 될 사람은 안
음.
압구정 요새 빠지고 있습니다.
해요.
아, 그래요?
네네.
오.
그러니까 본인들이 다 판단을 할 거예요.
팩트 정확히 봐야지.
그래서 음. 근데 압구정 사지 마라고 하면 음. 사야 되나? 끌어모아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사 그냥 사든지 말든지 라고 하면 오히려 저는 살 사람만 사지 않을까.
음.
근데 압구정에 사시는 분들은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게 그걸 자꾸 일반화시키면 안 돼요.
그럼요. 특수시장이죠.
압구정은 그 다 회장님, 사장님들 다 계신 데인데 그걸 자꾸 일반화시킨 것 좀 오류가 있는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에 그 비버리힐즈나 벨웨어 기사가요, 찾기가 힘들어요.
음.
우리는 강남이 일단 일 등이라고 치면 뭐 매일 나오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이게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 그 일 퍼센트의 특수한 어떤 뭐 열심히 공부를 했던, 열심히 사업을 하셨던, 그냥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누구나 또 부추기는 유튜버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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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나 강남 진입할 수 있어요. 아니죠. 누구나 어떻게 합니까?
아, 갑자기 생각이 났다.
강남 집은 딱 정해져 있는데. 네.
그 말씀 해드려요.
그런 부분이 좀 조정이 필요해요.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이제 엠비씨 손에 잡히는 경제 나갔는데 이, 이진우 기자가 얘기한 것 같아.
아, 손, 손장. 어.
음.
뭐라고?
나는 그게 굉장히 신선했는데,
음.
뭐가?
자, 우리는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집값에 분노하는 이유도 노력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 모았는데 왜 서울에 집도 못 사는 거야?
음.
에 대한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우리 시장에서 나름대로 왜 우리는 노력해도 집을 못 사는 걸까?
예. 음.
라고 하는데 이진우 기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음. 선진국 수도에 누가 노력해서 소득을 모아서 집 사는 나라가 어디 있는가?
음.
거기는 이미 자산시장이지.
자산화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울도 이제 우리가 선진국이 가면서 자산시장으로 가고 선진국으로 가는 과정에서 이제 실제로 노력해서 살 수 있는 시장이 아닌 쪽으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여전히 노력해서 살 수 있는 희망을 가지고 왜 노력하면 못 사는가에 대한 다른 지역은 살 수 있지.
어, 아,
미국이나 파리나 일본 또 다른 지역은 다 살 수 있어. 근데 도쿄를 노력해서 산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그게 남아있지 않나 라는 화두를
음. 음. 어.
그게 바꿀 때가 됐죠.
던지더라고요.
제 얘기랑 일맥상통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 특수, 특수 계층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인정을 해야
아, 일 퍼센트
압구정은
되지.
아까 말씀하셨군요.
일반화 시켜가지고 자꾸 그런 걸 펌핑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노력하면 압구정 반포 갈 수 있어. 그거는 사업을 잘하든지 코인이 대박이 나든지.
어, 자꾸 그 얘기를 아닌데도.
좀 우울하긴 하네요.
음.
<laughs> 근데
근데 어, 아니 오히려 사실은 좀 이렇게 자부심이 생겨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현실이지. 그럼 받아들여야지.
우리나라 시장의 주택 가격은
음.
음.
세계 경쟁력으로 봤을 때는 관심도가 떨어졌을 텐데 그렇게 인정받으면 전 세계적인 어떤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거는 뭐 과도기적인 문제 아닐까.
도시 경쟁에서 또 이겨내는 어떤 앵커가 될 수도 있겠네요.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지금 같은 이런 사회 현상은 또 다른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어, 음. 아, 그럼 우리 또, 아, 그러면 또 압구정 같은 게 더 잘 되고 더 비싸져서 미국도 관심 갖고 일본 사람도 관심 갖고.
압구정은 좀 그런 시장 아닐까? 특수시장. 압구정은 더 비싸질 수도 있죠. 근데 압구정은 더 비싸질 수도 있죠.
글로벌 자산시장.
대한민국에서 넘버원 지역이니까.
음.
더 아프지.
압구정이 솔직히 십 년, 이십 년 후에 이백억 가는 게 그거 이상하지 않잖아요. 대한민국 최고 부자가 사는데.
선생님 압구정 집 있으신 건 아니시죠? 지금 말씀하시는 게 뭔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가지고 싶어요. 압구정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려요.
<laughs> 네네.
예전에 제가 이제 어떤 분을 만났는데 아들이 의사야.
네네. 네. 네네.
어, 좀 살잖아요.
네네.
여자친구가 이제 이분은 전용 팔사 삼십사 평에 이제 경기도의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음.
아들의 여자친구가 이제 놀러 왔어.
네.
집에.
음.
왔는데 이제 두리번 두리번 대더래.
음.
두리번 두리번 대더래. 이제 그 여, 남자친구 엄마가 있으니까 어머니, 어, 집이 장난감처럼 너무 아기자기하게 예뻐요 이러더래.
음.
그래서 아, 이게 칭찬인가?
음, 헷갈리네.
이게 뭔가?
약간 비꼬는 것 같은 느낌?
비꼬는 건가?
어,
좀 애매하네요.
얘는?
어,
어, 그래서 물어봤대. 어, 아가야, 너는 어디 살아? 그러니까 어, 저희 집은 압구정 팔십 평에 살아요. 그러는데 그게 자랑이 아니라
음.
음,
처음 본 거야. 태어나서 삼십사 평 아파트를 처음 본 거야.
어머,
어,
자기 친구들도 다 그렇게 사니까.
어머, 어머.
어.
뭘 다야. 거기 팔십 평이면 몇 프로 된다고.
어,
약간 오버하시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 실제 사례예요.
그분이 그 사실에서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은 다 그, 그 집도 엄청 잘 살아.
그 삼, 삼십 평보다 큰 게 좀 많지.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뭐 사업을 해가지고 빌딩도 몇 개 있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교류하다 보니까
음,
음.
집도 팔십 평, 백 평이 당연한 게 생각.
다 그런
자기 친구들도 다 그렇게 사니까. 그 부류니까.
음,
그러다가 남자친구 만나서 집에 놀러 가니까 이제 처음 보니까 이게 비꼬는 게 아니라
예, 음,
그치, 생각할 수 있지.
자기 딴에는 약간 칭찬을 해주려고 어, 작지만 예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나온 말이
어,
음,
아기자기하게 예뻐요. 장난감처럼 예뻐요라고 하는.
교육이 덜 됐구만.
음.
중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왔으면 그 정도 사회 인식은 있어야지.
아,
근데 그거는 또 그들만의 리그에서는
그렇지 않나요?
교육이 사실 일반인 삶을 너무 모르는.
아 그들만의 리그 아, 그 마리 앙뚜아네트가 아유 빵 없으면 케이크나 먹자하고 똑같은 얘기죠.
아, 그 소장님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교육이 덜 된 거죠.
<laughs> 결론이 중요해요, 결론이.
아무튼 그러니까 그들만의 리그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지.
어, 아, 그래, 맞아요.
아, 그렇죠. 이거 인정.
아, 그거는
어, 그러니까 걔들은 그렇게 살아온 거야.
그들만의 음,
아, 걔들이라 그러면 안 돼요. 압구정 분들은.
그분들, 아, 압구정 포함 부자들은 또 그들만의 리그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거는 또 그들만의 시장인 거죠.
아, 그렇죠. 뭐 인정해 줘야죠, 우리가. 맞아요.
구십 년대 오렌지족 있을 때도 그때도 압구정은 다른
하긴 그때만 해도.
아, 그렇죠.
동네였었잖아요, 원래.
예.
예, 원래 그때 당시에도.
아, 실제로 이거, 아, 이 얘기 해도 되나?
오렌지월.
네.
제가 아주 젊을 때, 아, 이거
네네네. 구십 년대면 아주 젊을
<laughs> 아, 또
고민인데, 우리 부동산
때.
무슨 얘기
수다를
구십 년대.
하려고.
위해서 제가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중에 그 뭐, 로얄 젤리라고 있어요.
네.
그 여왕벌이 나오는 그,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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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시죠?
네. 네.
구십 년 초 중반에, 이천 년 초반에 로얄 젤리가 특수계층만 먹던 거예요.
네. 예,
비싸요.
그거 유행했잖아요.
예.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죄송한데 삼풍백화점 있잖아요.
예.
아,
문 열기 전에 제가 무역회사 기획실장을 한 일 년 한 적이 있어요.
어, 예.
좀 좋게 얘기하면 스카우트 돼가지고.
어. 아, 로얄 젤리.
근데 그 매장을 이제 관리하러 갔는데 그 그때는 물류 시스템이 잘 안 돼가지고 뭐 배, 배달 민족 이런 거 쿠팡 없었잖아요.
예.
없지.
그러니까 이제 직접 가야 되는데 우리 직원이 가야 되는데 이제 펑크가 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를 한 일주일인가 이 주를 삼풍백화점 매장에서 주문하고 가면 거기서 압구정이나 삼풍백화점, 아, 삼풍 아파트 사는 양반들한테 갖다 줘야 되는 거예요.
음. 네네. 예, 예. 어, 예.
근데 그 딱 일주일이 저는 부자들을, 정말 부자들을 그때 본 거예요.
어. 아, 아.
그들만의 리그라 했죠.
음,
네, 그, 그 완전히 갈려요. 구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정말 교양이 있어요.
그렇죠.
음,
음, 맞아요.
말부터 다 달라요. 근데 꼭 십 퍼센트의 사짜가 있어.
음,
약간 뭐, 뭐 이렇게 졸부돼가지고
맞아.
음, 음, 음,
이런 사람들이 좀 있고, 그게 좀 보이고, 그, 그분들이 그걸 사는데 그 로얄젤 살 때 저는 그 값을 보고 와, 이걸 누가 먹지 그랬어요.
음. 네네. 음.
지금은 아마 한 그 로얄젤리 한 통에 오백만 원, 뭐 한 칠백만 원 이런 수준이지, 그때라면은.
한 병에.
한 병에.
와, 그때 엄청,
돈 있는 사람들
근데
엄청나네요.
먹지.
그걸요, 그 대구 먹어요, 대구.
음. 어.
그러니까 저는 그때 아, 이 부자들의 세계구나. 압구정 이 삼풍 이런 데는.
음, 음, 음,
그렇죠.
이렇게 이해가 됐단 말이에요.
그들만의 리그. 응.
음,
그래서 그 얘기도 저는 좀 접속이 되는 거야. 아,
음,
그렇지.
왜 자꾸 기자님들은 압구정 강남을 자꾸 뉴스에 낼까?
음, 음,
자기들 세계가 아닌데 뭐 이런 좀 불만이 개인적으로 좀 있습니다. 네.
음.
인정할 건 좀 인정해 주자 우리가.
아, 그렇습니다.
그분들이 그러니까 다 그러니까 일주일 다니는데 다 회장이에요.
네.
다 회장님이야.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느낀 게 있죠.
그건 인정해줘야지.
아, 여기는 그런 분들이 사시는 데구나라고 인정을 하게
아, 그럼요.
그 원래 원목 가구 그런 게 압구정에서 나온 거잖아요.
되죠.
아, 그런 거예요? 원목 가구가?
<laughs> 고급 수입 가구 이런 게 전부
어,
아, 그렇지,
다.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예.
진짜 맞아요. 다 거기서 출발해요.
어, 거기서 그 수입 그 싱크대 막 오천만 원 일억씩 하고 뭐 그,
거기. 아, 맞아요.
어,
명품, 뭐 이태리
그랬어요.
그렇게 하다, 한다고
예.
이런 거 거기 출발하죠.
하더라고요.
음.
처음에 출발은 거기서 다. 어, 예.
다 그렇죠. 그 동네에서 하지.
그분들한테 일억은 우리한테 한 백만 원?
그 옛날에 그 구십 년대 그 기사,
그 정도도 안 될 것 같아.
아, 그 정도는 안 돼.
기사 보시면 압구정 오렌지족이 그 월급이 아니고 용돈이 이백오십, 삼백이라고 그래요.
아, 그 당시에?
아, 거긴 진짜
<laughs> 당시에.
근데 뭐 부자들은 그럴 수 있죠, 뭐.
돈, 돈 많아요, 진짜.
아, 아. 그러니까 로열제리 오백만 원이니까 애들 용돈 우리 이십만 원 주듯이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준 거야.
아, 가능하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네.
네.
네네.
그럼 우리 그 고가주택, 고가주택의 어떤 기준 가격을 지금 어느 정도로 보면 돼요? 딱 원베일리 가격이에요? 아니면 어느, 딱 우리가 말씀하신 일 퍼센트, 일
아, 고가주택이 이제 이게 기준점이.
예, 조금 바뀌었죠, 이제 지금.
퍼센트. 네.
근데 이제 고가주택도 진짜 하이엔드.
음.
그런 데는 사실 부르는 게 값이죠. 아이유가 사는 집도 에테르노 청담도 아이유가 그때 분양받은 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거기서 제일 낮은 거 받았고 삼백억, 백억에서 삼백억인가 그 당시에 분양했는데 삼백억짜리는 그 자리에서 완판됐잖아요.
네네네. 음.
그들만의 초 하이엔드는 그런 시장이 존재하고 원베일리 이거는 사실 그런 시장에 비하면 그쪽에 비하면 이건 또 서민 아파트지.
그죠. 약간, 어. 음. <laughs>
그러니까 이게 <laughs> 계급 우리 입장에서 보면 칠십이억이 굉장히 고급이지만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 다른 이게 상대적인 비교인데 저는
음.
이게, 음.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 각자의 기준과 각자의 가정과 각자의 인생이 있잖아요.
기준에서.
그래서 가십거리로 기자들도 이제 조회수를 끌기 위해서 그런 기사를 쓰나 너무 그런 집값이 올라간다고 해서 우리가 너무 뭐 자극을 받거나
음.
음.
어떤 상실감을 받을 필요는 저는 전혀 없겠다.
음.
근데 왜 정부는 그 집을 보고 정책을 만들잖아요.
아, 전체 시장에다 영향을 주니까, anchoring 효과를 일으키는 출발점이니까.
아, 아, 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건 있죠.
그러니까 저는 그 지금 뭐 고가를 어느 기준이라고 보면 제 의견은 그, 어, 정부가 노력을 하면 우리가 상위 공부할 때 반에서 보면 알아요.
네네. 네네. 음.
백 명 있는데 일 등에서 삼 등까지는 상위 같잖아요.
음.
육 등 오면 살짝 처지고 십 등 하면 약간 이 부 리그로 넘어가는 느낌이잖아요. 이거는 다 있잖아요.
네.
그러면 상식적으로 상위 일에서 삼 퍼센트는 최고라고 치잖아요.
네. 네네.
그럼 고가주택 개념도
인정.
음.
그냥 그 정도에서 끊어주면 어느 수치가 나올 거예요.
음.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건 문재인 정부 때 뭘 했죠?
음.
십오억 초과 대출 금지잖아요.
네.
그럼 고가로 인정한다는 거죠.
음.
어.
근데 지금 세월이 많이 흘렀죠.
지금은
분위기가 약간 두 배 가까이 넘어가잖아요.
그때 십오억이면 요즘 한 삼, 사십억?
그러면은 대충 하면은 삼십억 수준이 고가로 되는 조금 상황이 돼버린 거죠, 지금.
한 사십억 해야지.
음.
사실은 이십억부터도 국민 수준에 비하면 고가 수준인데 요거를 이제 정부가 놀지 말고 통계청에서 음. 뽑아가지고 좀 공표 좀 얼마나 좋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한 사십억 되겠다, 그렇죠? 그때 십오억이, 그때 반포가 십오억, 십칠억 정도 했으니까 이천십칠 년에 그렇게 따지면 지금 반포가 한 오십억 하잖아요.
삼십억, 사십억 될 것 같아요, 고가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네.
오십억이면 고가에 된다고 이제 봐줄 수 있는 수준이 되는 거지, 사실은요.
그러니까.
지금은. 음.
그럼 좀 실용적인 질문을 해볼까요? 그 전세가 지금 대출 규제가 들어가고 뭐 집값과 관계없이 집 사는 사람들이 어, 집이 있으면 어, 전세 대출 들어오는 사람까지도 지금 대출을 안 되게 했는데,
음, 음.
네네.
도와달라고? 나 다 까먹었어요.
예, 아니요.
조건 전세부 대출.
<laughs>
예, 근데 전세 가격이 오르나요 내리나요? <laughs> 전세 오르나요 내리나요?
아, 근데 전세 가격 내리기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전세 가격 우리 최근
어, 그래요?
아, 지금 힘들어요.
이십 년을 보더라도 언제 떨어졌어요?
음, 음,
아,
입주 물량이 많이 나올 때 떨어졌고요.
음,
금리 이천이십이 년 말 금리 많이 올라갔을 때 떨어졌고, 역설적으로 말하면 전세는 투기 시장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투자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면 전세 가격도 올라가는 게 저는 뭐 지극히 정상적인 메커니즘이고, 또 집값이 올라가면 나중에 또 연동돼서 어느 정도 따라 올라가니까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쉽지 않지 않나라는
음, 음, 음,
제일 기분 나쁜 게, 아니, 그, 구하는 사람 입장에서 기분 나쁜 게 매물이 없어요.
기분이 나빠요. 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집은 매물 찾기가 쉽지 않아요.
그 금액을 떠나서. 예.
올라가네요.
자기가 원하는 게 없는 거죠.
근데 그 실제로
어,
표현을 잘해야
가보면,
그러네요.
돼요.
그러네요. <laughs> 그러네요.
자기가 원하는 게 없는 거를 다 없는 것처럼 얘기하시면 안
근데, 근데 우리
음,
돼요.
팀장님이 압구정이나 반포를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어느 정도의 주거 인프라가 갖춘 곳을 원하는데 거기도 쉽지
음,
그렇죠.
않다는 거는 저는 정부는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아, 이거는 아니야.
음.
매물 통계 보니까 많아가 아니라
그러면, 아, 지금 전세를 만약에 계신다면 여기는 떠나야 돼요?
어, 나가라는 게 아니라
나가래요? 네.
만기인가요?
정확히 하남시에 거주하는데 잠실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어, 어,
네네. 이동을. 자,
잠실은 안 나오죠.
잠실로, 어, 예, 그러면,
업그레이드 되니까 당연히 좀 원하는 게 별로 없겠죠.
잠실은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예, 어,
이제 더하면
하남에 똑같은 가격인데
<laughs> 돈을 더 내면 돼요.
아니, 돈을 더, 아니,
효율적, 그렇죠.
<laughs> 돈을 더 내면 돼요.
대표님 얘기하잖아요.
아, 당연히 돈을
아,
돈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훨씬 더 내죠. 훨씬 더 내도, 아이,
너무 가성비 나오는 것만 찾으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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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매물이 주거 인프라 좋은 곳들은 좀 찾기는 어려워요.
이게 원하시는 데가 주로 엘리트 이쪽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아이, 그러시면 안 되죠.
아, 그럼
아니,
<laughs>
엘리트도,
그, 그거 다 해봤자 만 오천 세대인데, 거기에 십만 세대가 있는데, 그러면 downsizing 하면 되죠.
네. 어,
그리고 조금 돈 쳐들여서 리모델링 하세요.
아, 그래도,
그게 나을 것 같아.
음.
그래도 이게 내가 우리 애들도 있고 좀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아, 자제분이, 아, 청년 아니세요? 솔로
없어요.
<laughs> 어, 아시네.
아니세요?
지금
아,
어, 어머, 어머.
갑자기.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아, 결혼하셨어요?
아무튼 간에
그러면 이제 교수님이 저희 자녀 좀 과외 좀 시켜주세요.
갑자기 이제 가격까지 나옵니다. 아무튼 간에,
<laughs> 교육 때문에 넘어가는 거여서.
아, 교육 문제 때문에
어, 어,
아니,
아무튼 저,
하시는구나.
아니, 교수님이 무슨, 아, 뭐, 뭐,
아이- 아이를 낳아야 되니까.
아무튼
뭐야.
아니요, 저 가, 강전파라고 있잖아요.
전세는,
예.
음, 음.
강남 전세파.
아니, 아까부터 계속 도와달라 그러잖아요. 저, 전세는 어떻게 해야 되나, 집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 막 그러니까.
아무튼 전세는 나 신경 좀 써야 된다.
어,
정부가 어, 내버려둘 문제는 아닌 것 같다.
아, 예. 아, 전세 가격은,
하남에서 넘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일단 매물도 귀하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되시지.
내년에 입주 물량이 안 나오니까.
주거형 부동산은 투자하는 사람은 아니어서 계속 이제 월세 살이를 하는데
아, 네, 안 나오니까. 음.
음.
확실히 과거에 비해서는 구하기가 너무
그러니까
막 그건
힘들어졌어요.
힘들어지는 건 맞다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어딜 가도.
그래서 이런 목소리도 저는 귀를 기울여야 되고.
음, 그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실거주 요건도 저는 그러니까 이 취지는 충분히 이해해요. 아, 내가 거주하는 집을 사고 해야 되는 건 맞는데 현상은 우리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그렇듯이 굳이 거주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인데 그 규제 때문에 거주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증명, 증명하는 게요. 이제 하남에 계시다가 강남으로 오시려는 분이 많으니까 매물이 없을 거 아니에요. 전세가.
음.
맞는 게. 그러면 선생님 말대로 선호 지역, 뭐 똑같아지는 거야.
네네.
제가 대다, 계속 말하는 대단지 선호 지역은 전세 강세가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영원히 제가 볼 때.
영원이에요?
예, 근데 나머지는 좀 심하게 얘기하면 널널하다라고 제가
널널.
구도심이나 뭐 이런데?
말씀드릴게요. 아, 구도심이 아니라 송파에서도 조금만 이면도로 한번 들러가거나 이러면 많습니다.
아파트요?
셌습니다.
에이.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 약간 주춤하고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사야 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그쵸.
사기 싫은데도 사야 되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 사야 돼요? 아니면 기다려야 돼요? 요 사실 요런 얘기 듣고 싶잖아요. 이제 뭐 그 저기 왜 냈는지 이게 필요한 정책인지
그러네. 제일 중요한 얘기거든. <laughs>
사실 뭐 개인의 판단의 문제인데 이제 교수님하고 저하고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살 사람은 사라고 합니다.
떠나서. 네네. 예. 음.
같은데요, 생각은?
항상. 아, 그래요? 항상 just do it인데 이제 전제 조건이 있죠.
어. 네네.
내 나의 작은 범위 내에서 감당할 수 있는 대출을 받아서 사는데 저는 떨어질 때 집 사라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반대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해보니까 못 사겠더라고.
음.
떨어지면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겠고
아, 막상 떨어지면, 어.
어.
이게 바닥이 언제인지도 모르겠고요. 십억이 구억 기다려.
아, 네.
팔억 기다려. 칠억까지 왔어.
네.
사야 되는데 육억 갈 것 같거든.
네네. 예.
기다리니까 또 팔억 가대?
예.
아, 칠억 갈 때 살 걸 그랬나? 기다려봐. 또 떨어질 거야?
음.
구억 가더라고. 어?
음.
하니까 십억 넘, 넘어버리더라고.
음.
그래서 이런 과정이 반복이 되다 보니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은 저처럼 똑같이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정 떨어질 때 사고 싶다면 진짜로 나는 지금 가격엔 진짜 사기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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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져.
음.
그러면 칠억 아파트가 십억까지 올랐어요. 그러면 칠억까지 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구억이나 팔억 오천까지 내려오면 나 무조건 살 거야.
네네. 예.
아무리 분위기 안 좋아도 주식처럼 딱 걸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부동산한테도 얘기하고 전제 조건은 있어요.
예.
한 십 년 정도 실거주 하실 분들은 지금 사도 된다.
음.
왜? 중간에 뭐 모르잖아요.
아, 장기로 봤을 때는.
집값 떨어지는 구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 이천이십이 년처럼 금리를 올리거나 이천팔 년도처럼 글로벌 금융위기가 나오거나 박근혜 정부 때처럼 뭐 누적이 되고 뭐 해가지고 다 떨어지거나 나는 우리 가족 잘 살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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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년 살다 보면 그 구간을 다 뛰어넘어서 결국에는 화폐가치 하락도 반영이 되겠죠.
음.
전제 조건은 수요가 뒷받침되는 거.
음.
지방처럼 인구가 소멸되는 지역이라면 사실 십 년 후를 더 좋아진다라고 장담할 수는 없잖아요. 지방도 지방 나름이지만 적어도 서울 수도권 지역들은 십 년 내에 수요가 줄어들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정부가 수요 분산 정책을 효율적으로 잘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제 생각에는.
음.
그렇게 바라본다면 수요가 뒷받침되는 곳은 십 년 후, 십 년 거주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저는 뭐 내 집 마련하되 또 하나의 팁을 드리면 최근에 막 신고가 나오고 급등했던 곳들 있잖아요.
음.
집값 상승을 주도했던 한강벨트와 뭐 분당 이런 데 단기 급등을 했으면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다면 그런 지역을 저는 좀 피하고 아직도 찾아보면 덜 올랐는 지역들이 있으니까 실거주라면 항상 이 자정 기능이 있잖아요. 형님 일 번 올라가면 이 번, 삼 번 따라서 올라가니까 순서가 있거든요. 지난번에도 제가 다른 데 가서 동탄 신도시 얘기를 했는데 그때 동탄 신도시가 안 올랐어요.
음. 음.
이십오 평만 조금 거래가 되더라고요.
음.
동탄 신도시도 실거주로 괜찮다고 하니까 안 사다가 규제 나오니까 이제 와서 산다고 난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때 샀으면 괜찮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는 필요하신 분들, 장기 보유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just do it 하셔도 좋겠다. 청약 조건 좋으신 분들은 삼 기 신도시 기다려봐도 좋겠다.
아. 음. 교수님, 그 지금 사실 상한가인데 사도 된다는 말씀에 동의하시나요? 또는 아.
네, 일본은 동의합니다. 소장님처럼 능력이 되는 분들은 좌고우면하지 말고 이왕이면 뭐 경제 사이클까지 보실 줄 안다라면 여유가 있다라면 자기 멘탈 관리가 되는 분들은 기다렸다 사는데 지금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필수적으로 애기들 교육 문제라든지 이런 분들은 사실은 좌고우면하지 말고 능력이 된다라면 사는 게 맞다고 봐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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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명히 내려가더라도 화폐가치 인플레이션의 어떤 그 방어 효과는 충분히 있거든요.
네네.
다만 많이 올라갔어요. 좀 사기 싫죠.
네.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거기 가야겠다. 그건 어떻게 제가 막을 일이 없고 그냥 가시라 이거.
음.
왜?
음.
만족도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는 본인들이 판단하는데 소장님하고 똑같아요.
네네네. 음.
능력이 되는 선에서 가야지 그건 무리할 필요가 절대 없고. 그러면 능력이 안 되고 대출을 많이 끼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음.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 영끌 물렸잖아요, 지금 다.
음. 아, 예.
정말 여유 있는 분들은 끝까지 한번 오 년, 십 년 기다릴 마음 가지고 가셔도 저는 거기 한번 배팅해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어려우신 분들은.
음. 예, 예.
네, 네, 무리하실 필요 없고, 네. 시대가 좀 바뀌고 있어가지고, 네, 그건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잘 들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제 십일 호 대책이 워낙에 크게 나왔다고 해서 정신 못 차렸지만 음. 기존에 나와 있었던 대책들에 대한 어떤 반응들이나 성과들을 봤었어서 그냥 지나갈 것인가라는 좀 뜨뜻미지근한 반응도 있었는데 아, 이걸로는 끝나지 않는다.
음.
이미 또 하나가 더 나와야 시장에 제대로 된 영향을 줄 것이다라는 아주 뜻깊은 이야기를 좀 들었고요.
그렇죠. 맞아요.
오늘 또 두 분 통해서 오늘 또 재밌는 얘기를 서로 우리가 질문을 하지 않았는데도 두 분이 서로 오히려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서로 용호쌍박 얘기를 질문을 던져가면서 많이 얘기해 주셔서 아,
그렇죠. 네. 실제 방송을 하기 전이 더 재밌었어요. <laughs> 정말
아, 맞아요. 그, 그거 한
아,
저만이.
백만 뷰 나왔을 거야, 아마.
<laughs>
아, 너무 감사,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얘기 많이 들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게 나왔어요. 네.
앞으로도 어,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또 한문도 교수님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말씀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아, 저 영광이었습니다. 예.
네.
꼭 다시 한번 또 찾아주시고요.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